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
김앤김 세무상담 삼백육십오 일. 김앤김 씨피에이 제공으로 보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김앤김 세무상담 삼백육십오 일 김윤중.
김홍중.
김덕중입니다.
부모님이 여러분을 세상 밖으로 으앙하면서 데리고 나오는 순간부터 세금은 여러분 인생의 중요한 일부분이 됩니다. 오늘은 인생에서 중요한 일이 발생할 때 어떠한 세금 혜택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인생에서 처음으로 직업을 갖기 시작할 때부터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고 사업을 시작하기도 하고 집을 사기도 하고 열심히 일하고 저축하여 은퇴를 하는 순간까지 세금과 인연을 뗄 수가 없는 것이 누구나 아는 사실입니다. 어떤 때는 연방국세청과의 관련이 좋지 않을 수도 있지만 많은 경우에 세법이 생활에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면 인생의 big event가 발생할 때 어떠한 세금과 세금 혜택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Getting your first job. Uncle Sam이 당신의 paycheck에서 payroll tax를 가져갑니다. 이때 소득세 원천 징수액에 따라서 paycheck의 액수가 달라집니다. 연중에 너무 많이 withholding하면 그 다음에 세금 보고 시 환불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이것은 썩 좋은 아이디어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아이알에스에 무이자 loan을 해주는 것이나 다름없기 때문입니다. 반면 너무 적은 소득세를 withholding하면 세금 보고 시 세금을 내야 할 뿐만 아니라 페널티도 부과될 수 있습니다. 기중에 소득세 원천 징수액을 적당량에 맞추는 것이 중요하며 Form 더블유 포 Employees Withholding Allowance Certificate을 작성하여 고용주에게 제출하시면 됩니다. 또한 직장에서 제시하는 Tax Deferred 포오원케이 Retirement을 이용하시면 세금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만약 직장을 다른 곳, 다른 곳으로 이동하게 되면 여러 가지 relocation cost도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평생을 같이 살 사람을 찾아서 결혼을 하게 되면 대부분의 생활과 활동을 같이 나누고 서로 도와주는 관계가 됩니다.
세금 보고도 이제는 함께 하는 것입니다. Married Filing Joint는 결혼한 부부가 선택하는 가장 보편적인 filing status입니다. 특별한 경우에는 Married Filing Separate를 선택하기도 하지만 적지 않은 수의 세금 혜택이 허용되지 않아 Joint Filing을 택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결혼을 해서 부부가 둘 다 일하게 되면 withholding tax도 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월급이 더 많은 spouse가 부부의 모든 allowance를 쓰고 벌이가 적은 다른 spouse는 zero claim을 하는 것이 보통입니다. 개인 퇴직연금 계좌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Roth 아이알에이는 부부의 소득에 따라서 저축 금액이 제한될 수 있으며 Traditional 아이알에이도 직장의 연금 계획에 가입되어 있는 경우에도 저축할 수 있는 금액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결혼을 해서 새로운 가족이 생기게 되면 생활비도 커지게 되며 이에 따라서 세금 혜택도 생기게 됩니다. 태어난 아이는 추가 exemption이 되며 열여섯 살이 될 때까지는 Child Tax Credit이 허용됩니다. 만약 adoption으로 새로운 가족 멤버가 추가될 때 adoption 비용에도 tax credit이 허용됩니다. Working Parents는 Child and Dependent Care Credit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두 부부가 모두 일을 하는, 하는 동안 자녀를 Child Care Give 서비스에 맡기는 동안 발생하는 Child Care Expense입니다. 또한 자녀의 교육비를 미리 저축하는 Education Expense Saving에도 세금 혜택이 주어집니다. Section five twenty-nine College Savings Plan과 Coverdell Education Savings Account이 이에 해당되며 American Opportunity and Lifetime Learning Tax Credit은 대학생 자녀를 둔 taxpayer에게 허용되는 세금 혜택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첫 직장을 갖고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고 하는 인생의 big event마다 세금과 세금 혜택이 달라집니다. 아시고 계시면 세금 정보를 잘 정돈하고 보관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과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김앤김 회계법인 사이오 이이삼 오오칠칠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김앤김 세무상담 삼백육십오 일 김앤김 씨피에이 제공으로 보내드렸습니다.